그래서 맨 마지막에 This is one of these reasons we call this generation the greatest generation 이라는 부분이 우리 주제문이 제일 마지막에 나왔어. 자, 우리가 2차 세계대전 그때 미국인들은 미국에서 가장 위대한 세대라고 부를 수 있대. 지금까지 미국인들이 쭉 있잖아. 지금 2024년인가? 지금까지 연도 중에서 2000, 아니, World War Second, 우리가 2차 세계대전을 치렀을 때 미국인들이 가장 위대한 세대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나올 것이야. 어떠한 것들을 했는지. 자, 첫 번째 줄 갑니다. Unlike 전치사 뭐와 다르게 해야 되겠지. 오늘의 conflict. 아까 충돌 요 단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했어. 오늘날의 충돌과는 다르게 2차 세계대전은 wasn't war. 전쟁이 아니었어. That happened at a distance. 얘들아, at a distance 볼게. 멀리에서 일어난 전쟁이 아니었어. 그렇게 멀지 않았다라는 얘기야. 그렇게 멀지 않았다. 이 단어가 생각보다 중요해. At a distance 라는 단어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멀리서 일어났던 것은 아니다. 이렇게 distance가 거리니까. 자, 그러면 it wasn't viewed on television 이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얘들 앞에 나온 it 다시 받아주는 아이 알아야 돼. World War Second. 제2차 세계대전은 텔레비전에 안 나왔대. It was a war. 전쟁이었어. 무슨 전쟁? That touched. 여기서는 영향을 미치다라는 뜻으로 touch를 썼어. 삶의 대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전쟁이었대. 누구의 삶에? 미국인의 삶에. 미국의 사람들에게 삶에 영향을 미친 전쟁이었다. 이렇게 가져야 되겠지. The entire nation 했으니까 온 나라가 was involved be PP에서 참여했다. Involve라는 뜻 한번 가보자, 얘들아. 능동태로 써야 돼. 참여시키다야. 그래서 참여했다 하면 우리 be PP 수동태로 써야 돼. 이런 거 잘못 쓰면 안 돼요. Involve가 뭔가 포함하다라는 느낌이 가잖아. 그래서 수동태로 그냥 능동태로 써버리면 큰일 난다고. be PP로 써야 돼. 그러면 온 나라가 참여했어. 어디? In the war. 전쟁에 기울이는 노력에 다 참여를 했대. 그러면 그것들에 대해서 쭉 밑에 어떤 노력을 했는지, 온 나라가 도대체 어떤 노력을 했는지에 대해서 나올 거야. According to 하면 뭐뭐에 따르면이라는 전치사. A documentary, 한 다큐멘터리에 따르면 쓸데없는 전치사구 괄호로 찾으면 이제 우리 진짜 주어 나와. 24 million people, 2,400만 명의 사람이 relocated 했으니까 얘들아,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다른 데로 이동해야 돼.
이동했어. 뭐 하기 위해서? To take defense job. 전쟁에서 얘들아, defense job이면 뭐겠어? 전쟁을 막으려는 일을 막기 위해서 이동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defense job들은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직업이 아니라 전쟁을 막기 위해서 뭔가 이동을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조금 느껴져야 돼. 왜? 내용이 전쟁이니까. 자, and millions of women 했으니까 수백만 명의 여성은 여성인데 African Americans, 아프리카계 미국인 또는 Latinos, 아, 라틴계 사람들은, 그 수많은 사람들은 found 찾아냈어. unprecedented 전례에 없는 opportunities 기회를 가졌어. In the workforce 노동 기회를 가졌다라는 거. 한마디로 전쟁이 있는데 전례가 없던 노동 기회 opportunity가 크게 생겼다라는 얘기야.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무엇을 할 것이냐? Many others 다른 사람들은 bought 샀어요. 얘들아, 본드라는 단어 꽤 많이 볼 거고 우리가 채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쟁 채권을 구입했대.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to help finance the war 했으니까 전쟁 자금을 대는 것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채권을 샀다는 거야. 당장 돈이 없어도. 자, 주어가 얘들아 동명사로 나옵니다. Buying a war bond. 그러면 전쟁 채권 사는 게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데 설명을 해줘야지 내가 문제 풀 수 있을 거 아니야. 전쟁 채권을 구매하는 것은 gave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얘들아 바로바로 나올 거야. The feeling 앞에서 간접 목적어 자르고 뒤에 the feeling 직접 목적어 잘라야 돼. 그러면 전쟁 채권을 구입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주었는데 어떤 사람 뒤에서 앞으로 꾸며줄 거고 couldn't offer physical support라고 얘기했으니까 물리적 지원을 offer 제공할 수 없었던 사람에게 주었대. 무엇을? The feeling 느낌을 주었대. 어떤 느낌? That they too 자기들도 were a part of the effort. 이 노력 중에 하나의 일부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라는 거야. 물리적으로 자원을 줄 수는 없어. 하지만 채권을 사는 것만으로도 내가 도움이 됐다라는 feeling을 느낄 수 있게 했다라는 거지. 자, and for those who couldn't afford the war bonds, 심지어 얘들아 이번에는 구입 afford는 뭐뭐 할 여력이 있느냐. 그런데 여유가 없대. 뭐 war bonds 전쟁 채권을 구입할 여력이 없는 다른 사람들은 contribute 중요한 단어, 공헌하다, 기여하다. 그들은 기여했어. 뭐 하는 것으로? Planting victory gardens. 뜬금없긴 하지만 승리의 텃밭을 planting한대. 가꾼대.
즉 growing fruit, 과일이나 vegetables, 채소를 재배하는 것으로 기여를 했대. 근데 이 재배가 무슨 일을 하냐, 얘들아? To help, 도움을 주는데 reduce the burden of the rationing, 배급 제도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밥을 사람들이 먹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gardening을 다른 사람들이 해서 그 배급을 하는데 부담을 적게 도와주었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각각의 진짜 physical적인 이런 도움을 주지는 못했더라도 채권을 사든지 gardening을 하든지 이런 것을 가지고 온 나라가 전쟁에 도움을 defense job을 했다라고 이 사람이 지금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마지막 주제문 This is one of the reasons, 이것이 이유 중에 하나이다. 우리가 call this generation, 이 시대를 the greatest generation, 가장 위대한 세대라고 부르는 이유 중에 하나이다. 그래서 아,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국 사람들을 미국의 가장 위대한 세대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우리 글을 썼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4번에 2번 Americans devoted effort during World War II 가져야 되고 윗글에 밑줄 친 they가 받아주는 거 항상 앞에 받아줘야 된다 그랬어. 그지? 맞아? They 앞에 누구야? 바로 나왔어. Who couldn't offer physical support the feeling. 요거 가져야 되겠지. 물리적인 자원을 제공할 수 없었던 사람들. Couldn't offer physical support. 얘를 한국어로 써주면 되겠어. 그죠? 맞아요. 자, 윗글에서 전쟁 채권을 구입할 여유가 되지 않았던 사람들을 한 건 뭐였어? Planting 한다고 얘기했어. 그죠? 그래서 우리 첫 단어 planting 밑에서 두 번째 by 뒤에 얘들아 동명사로 써줘야 돼. 그죠? 보이니까 그래서 planting victory gardens부터 맨 끝에 배급제도인 rationing까지 우리가 끝단어 써주면 된다라는 거. 오케이?